대형 프랜차이즈 혹은 필러 시술 전문 병원은 마케팅비를 많이 씁니다. 부원장님들도 많이 두고 쓰죠. 그리고 전국 최저가를 때립니다. 그렇게 되면 박리다매를 통해서 매출을 크게 가져가죠. 그래야지만 병원이 운영 유지가 되는 수익 구조인 셈입니다. 일반 일식집과 회전초밥집을 생각하면서 비교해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회전초밥집에서는 접시 하나하나 정성스러운 서빙과 토핑, 그리고 주문하면서 기다리는 즐거움을 기대하기는 어렵죠. 그냥 빠르게 먹고 빠르게 결제하는 것이 미덕인 곳입니다. 마찬가지로 전국 최저가로 필러를 시술하는 곳은 시간이 곧 돈이요, 병원을 지탱할 수 있게 하는 힘이기 때문에 시술 시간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줄이는 것만이 미덕입니다. 필러 2cc 하는데 마취까지 포함해서 총 5분, 코필러는 3분, 이마필러 6cc나 하는데 15분, 프랜차이즈 시술 타임이 대충 이러하고요. 만일 어떤 부원장이 그 시간을 어기고 정성스럽게 하다 보면 시술이 길게 늘어지면 그 부원장은 어떻게 될까요? 네, 어시하는 직원들이 딱 봤다가 대표원장님한테 일러 바치죠. 그리고 그 부원장은 퇴근도 못하고 대표원장실에 불려가서 야단을 맞게 됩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어떻게? 네, 반강제로 퇴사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병원 안에는 손 빠른 부원장들만 병원에 남게 되겠죠.